이제 한국보다 일본이 월급이 낮아지면서 한일 임- 한일 월급 격차가 인- 일본 인터넷상에서 화제가 되는데 한국 평균 초임보다 싼 일본의 외면할 수 없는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. 일본에 산 한국인 남성 유- 일본에서 급여 실태에 대해 적나라하게 이야기한 유튜브 영상이 일본에서 화제가 되는데 이제 한국인이 훨씬 평균적으로 중소기업 근로자들도 일본인보다 더 많이 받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저는 일본인입니다만 일본은 급료가 싸기 때문에 해외에서 일을 수지 일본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월급은 나쁘지 않지만 가성비가 좋지 않아서 일본이라면 십만을 받을 걸 한 백만 원을 받을 거 호주에 일하면 이백오십만 원을 받으니까요. 근데 사실 일본이 물가가 싼 거는 있어요. 한국, 서울이 일본보다 물가가 좀 비싸긴 하죠. 한국의 경우 뭐 초임이라 해도 일본처럼 지금 취업이 잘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건 있지만 어쨌든 전반적으로 임금 수준은 한국이 일본보다 꽤 좋기 때문에 일본 분들이 좀 약간 충격을 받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물론 일본 분들이 지적하는 한국의 문제도 있긴 해요. 경제적 문제. 그 엔화 약세도 있고. 근데 다시 한번 일본이 수출 경제 자체는 굉장히 괜찮으면서 취업이 쉽다는 게 일본이 장점인 것 같긴 해요. 취업이 쉬운 대신 임금이 좀 낮고 취업이 좀 약간 어려운 대신 임금이 꽤 괜찮은 한국과의 대결. 근데 뭐 근무 환경은 비슷비슷한 것 같고 일본도 뭐 오래 일하는 걸로 유명하니까요.